오늘은 동지죽을 쏠 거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동지팥죽을 쓸 건데요. 주재료는 팥, 찹쌀, 약간의 맵쌀을 넣어줄 거예요. 8대2 정도 비율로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천일염, 설탕은 기호에 따라 사용합니다. 불려놓은 찹쌀은 가루를 빻아서 사용할 거예요. 팥은 깨끗이 씻은 다음에 밑에 가라앉는 돌이나 이물질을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물을 팥을 7, 8배 정도 부어줄 거예요. 팥을 삶아줄 거예요. 팥이 충분히 삶아지도록 중간에 한 번씩 저어가면서 끓여줍니다. 팥은 한나절 정도 불려줬어요. 충분히 호화한 다음에 죽을 끓였을 때 잘 퍼지지 않고 형태가 유지되거든요. 이렇게 한번 주면서 가루를 가장자리 것을 가운데로 밀어내주면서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잘 갈아졌습니다. 익반죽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길게 작은 크기로 한 주먹씩 띄워둡니다. 그래서 이렇게 길게 이렇게 해놓으면 금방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 가래떡 하듯이 이런 상태에서 자, 이런 상태에서 큰 것은 좀 작게 하고 이렇게 하기도 하고 몇 개씩 넣고 이렇게 많을 경우에 이렇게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동그랗게 금방금방 이렇게 하면 순식간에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팥이 삶아진 동안에 이렇게 동동 아이들인 경우는 먹는 게 좋다고 작은 크기도 만들고 어른들의 경우는 좀 크게도 만들기도 하고 모든 게 잘 되라고 비는 마음 같아요.
팥이 삶아진 동안에 새알을 만들어 놨습니다. 뜨겁고 크기도 거의 균형을 이루고 있죠. 팥이 완전히 물렀을 때 이제 갈아주는 겁니다. 다 되었네요. 이렇게 갈아줍니다. 팥이. 그래서 내가 곱고 또 섬유를 드시기 싫다, 껍질 벗기고 싶다 할 때는 이때 이렇게 뜨거울 때 내려주면 좋습니다. 껍질 영양소도 함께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내려주면 됩니다. 이럴 때 이렇게 완전히 무른 상태에서 갈아줍니다. 이렇게 으깨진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식혀준 다음에 갈아줄 겁니다. 팥물만 부어서 끓여줍니다. 그래야 물지 않아요. 센 불로 끓이면서 저어주세요. 팥에는 수분이 있어서 첫 삶은 팥물은 버리기도 합니다. 네. 생긴 거품은 걷어주겠습니다. 쌀알을 넣어서 같이 먹고 싶다 할 때는 그러면 필요한 양만큼 넣는데 저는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조금 넣었습니다. 쌀이에요. 이렇게 팥물이 바글바글 끓이고 밥알이 투명해지면 이때 서서히 저어주면서 팥물이 쌀알도 물지 않고, 저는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쌀알 조금 넣었고요. 끓면 새알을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아까 동글동글 만든 새알입니다. 새알은 팥을 삶은 그 시간 동안에 아주 빨리 익힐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새알을 넣어줍니다. 뜨거우니까 가장자리로 이렇게 가장자리를 통해서 넣어줍니다. 굴러가도록. 자, 이런 식으로 넣어주기도 하고 저어가면서 이렇게 뜨거우니까 저어가면서 근데 퐁당 넣을 수 있어요. 굴러가.
가볍게 저어줍니다. 젓지 않으면 누를 수 있어요. 이제 동동 뜨면 거의 완성됩니다. 동지죽 한 그릇 먹고 또 한 살 더 먹고 세월이 잘도 갑니다. 동지죽 맛있게 쑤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동지죽을 맛있게 끓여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이 동지죽은 신건지하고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아주 맛있습니다. 늘 건강하고 좋은 날 보내십시오. 아, 진짜 눈이 많이 와버렸네요. 아.